안녕하세요. 제가 BMW 528i X 드라이브를 중고차로 구입한 지 벌써 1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지난 1년 동안 BMW와 저와의 이제 역사를, 과거를 말씀드리자면요. SK 홈 서비스를 이용해서 구매를 했는데,
SK 홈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차 중에 마침 제가 마음에 드는 지금 이 차가 마음에 드는데 발견해서 이 차를 주문하려고 합니다.
처음에 중고차를 받고 제가 시동을 딱 걸었는데 경고등이,
제 차가 저기 도착했습니다. 이거를 이제 빨리 받아서. 어? 저 경고등인가? 저 왜 불빛이 왜 들어와 저기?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저는 물론 SK 홈 서비스를 이용해서 반품이 가능했지만 제가 진짜 고르고 고르고 골라서 좋은 차라고 구매를 했는데 경고등이 떠서 환불을 받아버리면 제가 그 짓을 또 해야 되니까요. 다행히 서모스탯 고장으로 중고차 판매한 업체에서 수리비를 저한테 이제 줘서 고쳤고요.
서모스탯 이제 교환하는데 33만원 비용이 들었는데 딜러한테 요청을 해서 입금해 주는 걸로 처리를 한다고 하네요.
그 뒤로 언제 또 경고등이 떠서 어떤 또 수리를 받아야 될까 되게 불안불안해 하면서 주행을 했거든요.
528i BMW 오늘도 잘 부탁한다.
그동안 이제 문제가 있었다면 저한테 있었죠. 네.
이거 제가 뭐 긁은 기억이 없는데 주차 뺑소니를 한 건지 관리사무소에서 보내주셨는데요. 들어올 때부터 이렇게 돼 있었대요. 아, <laughs> 내가 했어. 아, 내가 했어. 내 BMW. 아. 나도 처음 해보는 거라서 이게.
그 피톤치드 향을 좀 맡아보겠다고 요 앞에 송풍구에다가 그 스프레이를 겁나 뿌려가지고 내비게이션이 사망하는 일이.
예. 오, 오, 어머! 어이! 뭐야! 꼭단이 없어졌다고 뭐 이게 사용 못하는 건 아니니까. 오, 뭐야? 저기 거품이 생기면 어떡해? 얘도 그럼 그러나? 어머, 어머! 또 여기 안에다가 또 한번. 좀 이렇게.
그래서 수리비가 55만원인가? 괜히 수리비만 진짜 어마어마하게 내고 고친 기억이 있습니다. 그 외에는 여태까지 주행을 하면서 별 문제 없이 1년 동안 잘 타고 있거든요.
좋네, 좋아. 에헤, 시원시원. 우와, 대박. 대박 사건. 어머어머, 야. 와, 완전 시원하다, 진짜. 진짜 대박이다. 뒤에도, 바람이, 나와, 나와. 여기, 피톤치드 그 나무 향이 나는 것 같아요, 지금. 물론 지금 받자마자 <laughs> 키는 거니까 당연히 나야겠죠?
젠틀맨 walk-in. 오, 간다 간다. 와, 진짜 더럽게 힘드네 이거.
근데 제가 이제 중고차를 구매를 벌써 두 개를 했거든요. BMW 528i랑 지금 미니쿠퍼를 구매를 했는데, 물론 뭐 사고 차량 여부라든지 연식이라든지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공업사라든지 이런 데 이제 업체를 갔을 때 사장님께서 항상 물어보시는 게 주행 거리가 몇 킬로가 됐냐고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처음에는 연식을 항상 얘기를 했거든요. 그럼 저는 연식보다 이게 주행거리를 보고, 자동차가 아무래도 소모품이다 보니까 주행 총 키로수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뭐였지? <laughs> 어떤 내용을 넣으려고 그랬지? 아, 네. 어떻게 보면은 처음 중고차를 받자마자 경고등이 떠서 불안불안해 하면서 탈 뻔했던 이 중고차를 어떻게 하면 문제없이 탈 수 있을까 되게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 우선 첫 번째는 예열 후열이 중요하다고 들어서 차를 처음 운행할 때 항상 2, 3분 정도 예열을 꼭 했었고요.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 돼. 이 RPM이 이렇게 떨어질 때까지 예열은 필수입니다. 막 지금 빨리 몰고 빨리 뭐 가고 싶은데 봐봐. 여기 RPM이 지금 1 이상으로 올라가 있어요. 너도 이거 기억해야 돼. 무조건 시동 걸고 그냥 바로 당겨가지고 출발하면 안 돼.
저렇게 RPM이 이제 낮아지고 차가 어느 정도 따뜻해졌을 때 이제 출발을 하는 거지. 겁나 달리고 달리다가 달리다가 이제 주행을 하고 왔을 때 바로 이제 주차를 해놓고 탁 들어가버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뭐 어디 장거리나 이렇게 고속도로 타고 왔을 때도 주차하고 바로 시동을 꺼버리는 게 아니라 한 1, 2분 정도 이제 후열을 하고 꺼줬고요. 근데 정말 저는 하루도 빼먹지 않고 그거를 해줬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고급유를 항상 넣어줬거든요. 제가 한 번도 <laughs> 고급유를 넣어본 적이 없는데, 일반유를 넣다 보면 이제 노킹 현상이 일어나고 엔진에 좀 안 좋다고 해가지고 차를 구매한 이후부터는 항상 고급유만 넣어줬고,
금액이 쫙쫙 올라가네요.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멈췄네요.
2000km에 한 번씩 연료 첨가제를 넣어줬어요. 지금 8000km를 주행했으니까 한 4번을 넣어준 것 같아요.
깔때기를 꽂아서 부어주고 있습니다. 스타나다인이라고 연료 첨가제인데요. 이렇게 한 번씩 넣어주고 있어요.
그리고 엔진 복원제도 한번 넣어줬거든요. 개구리알 같이 생긴 거 있는데 그거 엔진 복원제도 한번 넣어줬고,
엔진 오일 성능 개선되고 뭐 실린더 압력 증가, 엔진 내부에 마모 부위가 복원된다고 해요. 그래서 2만 킬로 이상 탄 차에 이걸 이제 넣어주면은 이 제품의 성분이 들어가서 마모된 부위를 복원을 시켜준다고 하네요. 제가 인터넷으로 49,000원에 구매를 했고요. 사용하기 전에 엔진이 조금 뜨거운 상태에서 넣어줘야 된다고 해가지고요. 저는 이제 주행을 하고 와서 집에 들어가기 전에 이 제품을 한번 넣어보려고 해요. 그 술 깨는 약? 뭐 그런 것처럼 이렇게 자, 열었어요. 이제 겁나 흔들어. 미치도록 흔들어. 막 잘 섞이도록. 빨간 알갱이들이 막 개구리 알처럼. 이게 여기가 뜨거우니까요, 최대한 뭐 장갑을 껴도 되고요. 이제 열 때 조심히 열고. 오, 오, 개구리 막 넣어도 되나 이렇게? 한 알갱이도 남김없이. 네.
이게 아무래도 중고차고 또 고장이 나면은 수리비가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래서 고장이 나지 않게 제 나름대로 진짜 최대한 노력을 해서 예방을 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BMW 짱이야, 짱.
네, 그리고 1년 동안 아무 문제 없이 잘 달려준 BMW를 위해서 1년 맞이 정비를 해줬거든요.
마모율 보고 말씀해 주셨는데 딱히 갈지 않아도 되는데, 저 일부러 이제 또 시간을 내고 온 거라서 교환을 하고 휠 alignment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가 하도 더러워가지고. <laughs> 와, 진짜 번쩍번쩍 장난 아니네. 맨날 기계 세차만 제가 해가지고. 프리미엄 세차를 받으니까 진짜 깨끗 깔끔하네요. 와, 타이어도 엄청 깨끗하네요. 진짜 휠도 깨끗하고요. 내부도 진짜 깔끔하게. 네.
네, 이렇게 1년 맞이 정비를 해줬는데요. 또 돈이 엄청 들었네요. 네, 엔진 오일도 10만원 정도 든 것 같고, 타이어 위치 교환해주고 휠 alignment 해주는데 뭐 95,000원, 프리미엄 세차하는데 75,000원, 거의 뭐 한 30만원 돈이 또 들어갔네요. <laughs> 앞으로도 무탈하게 아무 문제 없이 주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